시청자 여러분, 반도체 고속도로 많이 들어보셨죠? 용인시와 화성시, 안성시가 적극적으로 추진하고 있는 이 반도체 고속도로는, 자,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화성 양감에서부터 시작을 해서요, 서탄, 진위를 거쳐서 그 다음에 남사, 그리고 여기 나와 있는 이동, 여기 보이는 데가 이동 저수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남사를 거쳐서 이동을 거쳐서, 자, 여기 오른쪽으로 가다 보면은 이제 SK하이닉스 반도체 클러스터가 있는 원삼 목신 있죠. 그리고 백암을 거쳐서, 여기 백암이죠. 백암을 거쳐서 중부고속도로 일죽 IC까지 연결이 되는 지금 반도체 고속도로를 설명을 드리고 있는데, 이 반도체 고속도로는 여기 이동 남사의 삼성 반도체 국가산업단지와 원삼 SK하이닉스 반도체 클러스터 밑으로서 가는 앞으로 반도체와 물류를 중심적으로 담당할 바로 반도체 고속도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반도체 고속도로의 추진 일정을 보면은 일단 여기가 이번에 국토개발연구원이라고는 KDI에서 민자 적격성 조사가 통과가 됐습니다. 그래서 2027년, 자, 이 반도체 고속도로 2027년을 착공을 목표로 민자 추진 절차를 밟을 예정입니다. 완공 개통 목표는 2030년 개통을 목표로 하고 있는 반도체 고속도로, 여러분들이 주목하시면 아주 좋겠습니다. 다만 이 일정은 사업 진행상 상황과 행정 절차에 따라서 변동될 수 있지만은, 이 반도체 고속도로는 왼쪽으로 경부고속도로, 그리고 여기 가운데에 세종포천간 고속도로, 그리고 우측으로 가서 중부고속도로가 이렇게 종으로 세로로 되어 있는 반면에 이 반도체 고속도로는 동서를 가로지르는 45km의 반도체 고속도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대한민국 반도체 물류 중심이 될 화성 양감을 지나서 이동 원삼을 거쳐서 중부고속도로 일죽으로 가는